안 오는 건지 모르는 건지 대답 없는 사람아, 기다리는 내 마음만 녹고 녹는다. 밤이 깊은 안동역에서 기다리는 내 마음만 녹고 녹는다. 밤이 깊은 안동역에서.
이제 국악을 하신 분이라 그 섬세한 면이 다 나오네.
네. 아. 아유, 우리 이렇게 선생님이 이렇게 좋은 말씀만 이렇게 또 해주시니까 우리 가수님 아주 좋으시겠어요?
아이고, 너무 감사하고 영광스럽습니다.
자, 앞으로
네.
음.
이제 가요. 이제 민요는 뭐 하나 그게 발췌하려면 굉장히 준비 기간이 많으니까 이건 가요는 그냥 와서 노래 부르면 되니까 많이 오시라고
네. 네네. 아.
네.
내가 하고 싶은 거야.
아.
네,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래서 이제 얼굴을 자주 보여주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그럼요. 네. 네, 네.
네. 맞아요. 그리고 또 이제 잊지 못할 또 추억의 에피소드 같은 거, 네, 있으시면 네, 말씀해 주세요.
어, 아, 에피소드요.
네.
저희 아버지가 이제 원래 국악을 좀 하셨어요.
네네.
그래서 이제 모내기를 하면은 <clears throat> 이제 친척들이 같이 모를 씻지 않습니까?
아, 네. 네. 네.
그럼 북을 들고 저기 뚜벅에 올라가서 노래를 하십니다. 그러면 이러신 분들은 허리가 안 아프고 너무 좋아하세요. 근데 여러분은 바빠 죽겠는데 좀 도와주시 막 야단을 치시면 이제 더 높은 데로 올라갑니다.
아, 네. 네.
그 다음에는 어디로 가냐면 주막으로 가세요.
아.
근데 술을 드시고 오셔가지고 이제 못 씻는 사람들 허리 아프다고 이제 막걸리 먹고 춤을 추니까 모내기판이 술판이 됩니다, 이게.
네. 예.
예, 예. 그래서 그때는 그 소리가 무슨 소리인지를 몰랐어요.
네.
그래가지고 세월이 지나가 보니까 아, 그게 우리가 하고 있는 국악이었구나. 그래서 늦게 이제 국악에 또 접했고, 저는 또 건설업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지금도. 예, 올해 30년 하고 있는데, 예, 조금 시간씩 내서 이렇게 취미생활도 하고 이렇게 지금 여러분들 만나 뵙고 있습니다.
아, 예, 네, 네. 예. 예.
네.
아, 좋죠. 네, 사업은 좀 어떠세요?
사업이 다 어렵죠. 건설업은 특히 이제 이렇게, 남들은 이제 종합건설 이제 해서 이제 종합예술이라고 하는데 거칠고 힘들고 참 힘든 직업이 건설입니다.
네. 네, 네.
그래서 항상 긴장하면서 열심히 지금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조금 시간 내서 이렇게 좀 제 이제 즐거움을 이렇게 가요로 때우고 있습니다.
아, 아주 좋아요. 이게 노래가 있기 때문에 네, 또 이런 자리도 있고 또 여가 시간을 또 즐길 수 있는 거라 아주 좋으시죠?
네. 아, 네, 너무 좋습니다. 네.
네. <laughs>
네.
저 모시고 보니까 옛날에는 우리 가요가 별로
네.
네.
없었거든요.
어,
사실은 아까 보면 그 농사 짓는데 뭐 할아버지께서 이렇게 했다고 그러는데
그렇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때 그거밖에 흥이 없었어. 그래서 그 흥을 돋우는 데는 이제 민요가 있었고, 그러니까 그 할아버지 같은 경우는 사방천지를 돌아가시면서 이제
아, 네. 네. 예, 예, 예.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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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초청받아서 국악을 하시는 분 같아. 그래서 그런 것 같아.
네, 네, 그렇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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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러셨구나.
이제 아버지가 이제 그러고 하시니까 이제 약주를 좋아하시고 이제 오래 이제 살지는 못하셨어요.
네. 네. 아, 예.
이제 환갑을 지내고 지나했으니 그 시절에 환갑이 다 오래 장수했다고 그렇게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밤에 오면 이제 어디 이제 그 초상집이나 갔다 오면은 동네에서 노래를 부르고 오면 동네 개가 다 일어납니다.
아, 네. 아, <laughs>
막 시작합니다. 그럼 우리는 아버지가 오기 전에 전부 기립하고 딱 서 있다가 아버지가 오면 전부 노래를 시킵니다.
네.
뭐 시간 관계없이.
예.
그러면서 노래 한 곡 시키면 호주머니에서 이제 오징어 같은 거 입에 딱 넣어주면 그게 얼마나 쓰던지, 그런 게 다 삶에 좀 사업하는 데도 많이 보탬이 되고, 아버지 항상 하시는 말씀에 세상은 너 하기 달렸다.
아, 아, 예. 맞아요. 아, 네.
아, 네가 잘하면 세상은 너한테 다가올 것이다.
아, 아,
그런 얘기를 항상 해주셔서 지금도 아버지를 많이 생각하고 존경하고 있습니다.
아, 네네. 아, 이제 우리가 이 프로를 진행하다 보면은, 네, 가수님들이 말씀을 못 하실 것 같은데, 한번 말씀을 시작하시면은 아주 엄청 말씀을 잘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말씀을 막 이제 말문이 터지려 하면은 이제 끝날 시간이 다 돼가.
아, 네, 네, 그러게 됐네요.
<laughs>
네, 네. 아유, 좀 아쉽습니다.
네, 그죠?
네, 네,
아쉽죠? 아, 또 다음에 또 기약을 하면서, 네, 사업도 번창하시고요.
네, 네, 네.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우리 또 마지막 곡으로,
감사드리고요.
네,
네, 가지 마라 여자야.
네, 가지 말아야 됩니다.
붙잡아야 되겠네.
네, 열심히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laughs> 네, 응원하겠습니다. 네, 우리 박동문 가수님, 네, 마지막 곡, 가지 마라, 아니, 가지 마라 여자야.
마무리하죠 뭐. 우리 준비한 것이 여기까지입니다.
네. 아, 네, 네.
네.
고맙습니다. 많이 사랑해 주세요.
가네, 가네, 떠나가네, 사랑 두고 떠나가네. 남자의 마음을, 남자의 마음을 몰라주네.
주고 떠나가네. 가지 마라 여자야, 가지 마라 여자야. 네가 있어 내가 있는데, 아, 이 세상 어디라도 혼자서는 보낼 수 없단다. 가네 가네 떠나가네, 눈물 주고 떠나가네. 너밖에 모르고 너밖에 모르고 정을 주던 사람인데, 가지 마라 여자야, 가지 마라 여자야. 깊은 사랑 너는 모르니, 아, 이 세상 어디라도 혼자서는 보낼 수 없단다. 가지 마라 여자야, 가지 마라 여자야. 네가 있어 내가 있는데, 아, 이 세상 어디라도 혼자서는 보낼 수 없단다.
아이씨.
혼자서는 보낼 수 없단다.